우리나라 축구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 축구선수에 대해 잠깐 이야기하고 싶다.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 최고의 축구선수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? 꾸준한 노력, 인내심, 긍정적인 마인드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나는 단연컨대 손흥민 선수 아버님의 가르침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된다. 손흥민 선수는 먼 옛날부터 축구를 좋아하고 또 열심히 해왔을 것이다. 하지만 더욱더 현명하고 더욱더 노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께서 흥민아, 축구 연습하고 와라 라고만의 말뿐이 아닌 흥민아, 같이 훈련 나가자 라고 외치며 함께했던 그 행동이 있었기 때문이라 생각한다. 어린 나이에 손흥민 선수도 분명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손흥민의 아버지께서 옆에서 늘 함께하고 같이 훈련했기에 힘들어도 조금 더 할 수 있었고 귀찮아도 축구화를 챙겨 나갈 수 있었고 포기하고 싶어도 더 힘을 낼 수 있었을 것이다. 왜냐하면 자신 때문에 아버지도 동참하고 같이 땀 흘리기 때문이다. 나는 19살 때까지 굉장히 철없는 삶을 살았다. 긴 얘기 설명하긴 어렵지만 공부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 어떠한 꿈도 미래도 없었다. 나의 아버지는 본인이 20살 때 법학과를 졸업하셨고 평생을 그 계열에서 일하며 살아오셨는데 본인이 50세가 되던 해 하시던 일을 그만두고 갑자기 간호대학에 입학하셨다. 철없고 생각 없던 나를 보며 한마디 하셨다. 늙은 나도 도전하고 할 수 있다. 너는 젊은데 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냐. 내가 공부를 좋아하진 않았지만 외국인을 좋아하고 그나마 영어에 관심이 많은 나를 알아보시고 15년 전 나에게 미국 간호사를 추천하셨다.
아버지는 50세에 간호대학을 입학해 졸업 후 간호사 면허증을 취득하시고 몇 년 뒤에는 노르웨이 간호사 면허증까지 취득하신 아버지를 보며 내 자신이 한심했고 뒤늦게 시작했지만 그때부터 한시도 시간을 헛되게 쓰지 않았다. 아버지의 행동은 나를 바꿨다. 말로써 끝나는 게 아닌 아버지의 행동은 내 스스로 어떠한 변명도 될 수 없게끔 하였다. 졸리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나는 포기할 수 없었다. 왜냐면 아버지가 했으니까. 적어도 더 이상은 쪽팔리게 살고 싶지 않았다. 아버지께서 행동으로 보여줬기에 나도 무조건 해내고 싶었다. 내가 손흥민 선수랑은 비교조차 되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감사한 가르침으로 인해 행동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. 결혼할 때 다짐한 것이 있다. 내 아내에게도 미래의 아이에게도 행동하는 남편이자 아빠가 되겠다고. 아내가 아프고 나서 병원에서도 그리고 퇴원하고 나서도 전보다 더 많은 것을 아내에 맞춰 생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. 아내가 건강한 식단을 지킬 때 나도 햄버거와 치킨을 먹지 않는다. 그래야 아내도 유혹에서 이겨낼 테니까. 아내가 운동을 할 때는 나도 함께 운동한다. 그래야 아내도 지치지 않고 더 힘이 날 테니까. 내가 만일 옆에서 행동이 아닌 고작 말 몇 마디만 한다면 그 말이 과연 힘이 될 수 있을까? 노력이라는 가치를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고 싶다. 내 아내가 용기를 얻어 이겨낼 수 있게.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깐부네는 언덕을 걷고 또 달린다. 깐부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